<clears throat> 폴 제이 마니어라고 하는 사람이 성공을 유산으로 남기는 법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 속에 자기가 어려서 경험한 내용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우리 가정은 잘 사는 집이 아니었지만 아버지는 이 차 세계대전으로 폐허가 된 유럽에서 힘들게 살고 있을 친척들에게 말린 어, 과일, 잼, 견과류 등을 계속 보내주었다. 몇 주 동안 계속해서 소포를 보냈는데 그것이 그들의 손에 제대로 전달됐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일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나는 매번 아버지를 도와주었다. 오십 년이 지난 후에 유럽을 여행하다가 수십 년 전에 그 소포를 보내주었던 친척집을 우연히 방문하게 되었다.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는 사촌에게 아버지가 보내주었던 그 소포를 받은 적이 있느냐고 물었더니 갑자기 말을 잃은 후에 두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는 간신히 입을 열어 이렇게 말했다. 당신들이 보내준 소포가 없었다면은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때 아버지의 수고와 아버지의 그 마음과 수고가 비로소 가치 있는 순간이었음을 자기가 깨달, 나는 깨닫게 되었다. 그날로 아버지에 대한 나의 신뢰와 존경심은 더 커졌다. 이렇게 썼습니다. 아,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이, 특별히 복음 전하는 일이, 이것이 당장의 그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반드시 복음은 열매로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저 우리가 씨를 뿌려 놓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거기서 싹이 나고 열매가 맺고 그것을 받은 사람의 삶이 행복하고 아름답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 메마르고 거친 광야에서도 우리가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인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광야 생활이라는 것은 너무도 힘들었습니다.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다. 광야가 매우 고된 훈련의 장소와 같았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광야에서 그렇다고 그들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가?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아, 그들은 그 광야를 통과하면서 자신들의 연약함을, 무능함을 확실하게 깨닫게 됐을 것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역사가 어떤 것인가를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광야 학교를 졸업할 때쯤은 그들 어, 이 마음의 삶에 남아있는 확실한 교훈이 있을 거예요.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살 수가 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꼭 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거친 광야 속에서 많은 비바람을 맞겠지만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우리가 삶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장해 주십니다. 이 땅 위에 참된 길, 참 평안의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광야는 어, 이 오히려 감사와 기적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장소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매우 힘들고 고통스러운 생활이고 또 하나는 매일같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고 불순종하게 되면은 광야는 끝없는 고달픔과 눈물과 탄식의 장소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되면은 광야의 삶일지라도 거기에 기쁨과 감사가 있고 평안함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 광야를 통과하면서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이 절대 필요했듯이 오늘 광야와 같은 세상에 사는 우리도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살고 번성하는 비결을 말씀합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노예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모세의 인도를 받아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해 갑니다. 그 발걸음 발걸음이 굉장히 흥분되어 있었을 것이고 기대에 부풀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불순종으로 인해서 광야를 경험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버렸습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그 어떤 것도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길이었습니다. 아, 이스라엘에게는 오늘날로 말하면은 내비게이션과 같은 안내자가 필요했습니다. 뭐 당시에 방향을 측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길을 안내해 주는 기계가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그들의 그 광야길의 최고의 안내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불순종할 뿐만 아니라 광야의 생활이 너무 힘들다고 가끔 가끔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불순종의 대가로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방황하게 됐습니다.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넉넉히 열흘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을 사십 년 동안 빙빙 잡아 돌아서 세월을 방황하게 됐습니다. 그 사십 년 동안의 출애굽 일 세대들 중에 이십 세가 넘은 사람은 거기에서 다 광야에서 죽는 비극을 경험해야 했고, 사십 년이 지난 후에 모세는 출애굽 제이 세대들에게 다시 재구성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지키도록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가나안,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너희들이 잘 살고 번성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걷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말씀드린 대로 그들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었습니다. 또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들을 낮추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지 시험하시고 진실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지를 하나님은 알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충신은 난세에 나, 난다라는 말이 있죠. 나라가 평온할 때는 누가 충신인지 분명히 분명하지 않지만 난세가 되면은 누가 진정한 충신인지가 드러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해보면 그 사람의 인품과 그 사람의 성품 그리고 그 진실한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신앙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참된 신앙을 가졌는지 여부는 그가 시련에 봉착해 봐야 그 믿음의 진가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참된 신앙은, 참신앙인은 고난 속에서도 의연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믿음을 가지고 의연하게 그 고난을 대처해 갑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겪는 동안 철저하게 하나님 의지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기를 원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걸으면서 또 광야에서 이 고통스러운 삶을 살면서 자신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원했고, 반대로 자신의 무능함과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을 갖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이게 고난을 경험해 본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지 않아도 어떤 사람은 물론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경우가 있지요. 그러나 고난을 경험해 보면, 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내 인생에서 내 생명조차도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철저하게 자기 생명도 모든 삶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는 그런 확실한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학교의 훈련 과정을 제대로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 생활을 살펴보면 그들이 순간순간 앞에 다가오는 그 어려움을 만나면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았어요. 여러분, 광야 생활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매일같이 기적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어요. 하루도 빼지 않고 그 광야 생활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만나를 주셨거든요. 그들이 옮겨갈 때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움직일 때마다 구름기둥이 움직일 때마다 그들 또한 따라 움직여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 생활 속에서 철저하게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광야의 훈련 과정을 잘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받았어야 되는데 그것이 온전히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신 이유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을 낮추시고 주리게 하시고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깨닫게 하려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광야는 다 부족하지만 먹는 것이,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광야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이 어, 언제 이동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한 곳에 정착해서 거기에다가 뭐 농지를 개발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농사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옮겨가라 하면 옮겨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이미 농사의 기술을 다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음식 문제의 해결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음식 문제는 자기들이 농사 짓지 않으면 지금 나그네로 길을 가는데 이 사람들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먹고 살아야 될 음식도 이 식량 문제도 해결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이것 또한 음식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먹을 것을 얻는 것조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니까 그만큼 하나님을 매일같이 철저하게 의지해야 됐습니다. 우리가 알잖아요. 조금 나중에 말씀도 드리겠지만 뭐 그 만나가 그냥 하루에 뭐 한 달치가 내려서 그게 쌓아놓고 있다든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하루에 뭐 며칠 것을 내려주는 일주일분을 내려준다든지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나가서 해 뜨기 전에 그 만나를 거둬야 됐거든요. 하나님은 먹을 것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진사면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만나를 내리셨고 그것을 매일같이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는 동안에 하루도 빼지 않고, 어, 죄송합니다. 하루도 빼지 않고는 안 맞고 주일은 꼭 안식일은 빠지고 토요일은 두 번 이틀분을 내려주시고 그렇게 내려주셨어요. 안식일에는 내리지 않기 때문에 전날 이틀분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전날 내려준 것에 대해서 이틀분을 거두었는데 그날은 벌레가 생기질 않았어요. 매일같이 내려주실 때는 그것을 뒷날까지 놔두면 벌레가 생겼는데 그 안식일이 되기 전날에는 이틀분을 내려주셨는데 그 다음날 안식일까지 둬도 벌레가 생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내가 너희들 삶에 깊이 지금 개입하고 너희들 속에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그렇게 자세하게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먹을 것까지 책임지시고 먹을 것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하는 이런 모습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 주셨어요. 또한 그들이 살 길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하나님이 꼭 알기를 원하신 것은 처음 말씀드린 대로 너희들이 잘 살고 번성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그래야 먹을 것이 생기듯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잘 살고 번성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그 백성들로 하여금 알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고달픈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을 아주 세심하게 돌보셨습니다. 그럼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인가? 광야 생활은 먹을 것, 입을 것이 <clears throat> 모두 부족한 생활입니다. 햇빛만 나면은 뜨겁고 전갈 같은 독충이 우글거렸고 아말렉과 같은 이웃의 어, 정, 정예 부대가 있는 그런 나라들이 늘 이렇게 쳐들어오고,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위협적인 장소였습니다. 대단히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그 광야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총과 기적을 경험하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광야 동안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고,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서 그들로 먹게 하셨고, 낮에 말씀드린 대로 단물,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기도 하고, 물이 없을 때는 반석을 쳐서 물을 내주시기도 하고, 아말렉 같은 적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물리쳐 주셨고, 이런 면에서 광야는 힘들고 괴로운 곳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는 얼마든지 기쁘고 그 삶이 행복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고단하고 힘들었지만은 날마다 기적의 음식인 만나를 먹고 살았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치해 두지 않았습니다. 너희들의 힘으로 살아라 라고 내버려 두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필요가 무엇인가를 아셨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흔히 우리 인생을 이 광야의, 광야 생활에 비유합니다. 세상살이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돌보셨듯이 독생자의 피를 값주고 산 우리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힘든 것을 바라보지 말고 나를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매일같이 세상은 힘들지만은 매일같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을 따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에 대한 말씀을 오늘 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골짜기나 산지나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와는 비교할 수 없는 땅이 가나안입니다. 거기에는 골짜기나 산지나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는 곳입니다. 물이 넉넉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밀과 보리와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 그리고 꿀 등이 있어서 먹을 것이 풍성한 땅이었습니다. 가나안은 부족함이 없는 땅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잘 먹고 배가 부를 것이고 좋은 땅을 살며 좋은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신명기의 대주제가 뭐냐면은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뭐였을까요? 꼭 하고 싶은 말이.
사십 년 동안 그 아버지 세대들을 경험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 말에 순종하라 이렇게 했는데 그들이 불순종하는 그런 것을 모세는 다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들어갈 수 없는 그 가나안 땅에 백성들을 보내면서 모세는 강력하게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말씀 삼가 듣고 그 듣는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라. 이것을 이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이 내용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너희들이 순종하면 어떠어떠한 복을 받고 너희들이 불순종하게 되면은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벌이 여러분의 너희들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철저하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말이 하나님 말씀 삼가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거친 광야에서도 거센 풍랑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했듯이 우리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그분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바라는 게 뭡니까? 평안이잖아요. 평안. 어떻게 하든지 사는 동안에 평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인생은 잔잔한 호수만 같지 않습니다. 잔잔한 것만 같았던 호수에 갑자기 비바람이 몰아치고 거기에 거센 풍파가 일어나기도 바람이 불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반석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비바람이 몰아쳐와도 우리가 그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런 평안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 생활을 보면은 아주 극적인 요소가 있어요. 극적인 요소가 두 가지 담겨져 있어서 마치 어, 드라마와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보면은 어, 분명한 것은 아무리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망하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clears throat> 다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가는 하나님의 계획의 핵심이에요. 내가 너희들 책임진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늘 작은 일만 생겨도 그 순간순간 자신의 처지를 불행하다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 있는 동안에 그들이 먹을 것도 해결해 주셨고, 말씀, 그 발이 부르트지 않게 했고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해 주셨어요. 이게 이스라엘 민족들의 광야 생활이거든요. 우리가 광야와 같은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기를 우리가 마음에 다짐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우리 사는 세상이 광야와 같지만 우리 앞에 그분이 약속하신 영광스러운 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 나라 사는 동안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하나님의 집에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은 하나님 앞에 드러나 있는 것이고 그분의 모든 것이 우리를 채워주실 줄로 믿고, 이스라엘 민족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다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 가는 동안 광야 생활을 경험하게 하셨는데, 그들에게 광야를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원해 하나님 자녀 되게 하셨지만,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때로 어렵고 힘든 일 만날 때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력의 장중에 붙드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부족하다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이 원망하는 장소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축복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또한 영원한 소망을 놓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삶의 현장에 갑니다. 한 주간 동안도 주님 동행해 주시고 건강하고 평안한 삶을 살고 또다시 주일이 돼서 이전에서 하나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특별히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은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